당장은 그렇게 과도해 보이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초기 성장의 기대감은 충분히 현실적이고 대단히 높은 게 사실이거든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의 규모 자체가 커진다고 하면 서클 같은 발행사 같은 경우에는 예대 마진이 성장만큼 고스란히 증가되는 것이기 때문에 분명히 높은 기대를 가질 수 있는 게 당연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냥 은행이랑 똑같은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경기가 안 좋아지면 예대 마진이 축소되면서 은행의 실적도 나빠지거든요. 그거와 똑같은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이게 이제 제도화되고 안정화되게 되면 금리 동향에 따라서 오히려 또 주가 등락이 결정될 수도 있다. 찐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생 김진입니다. 제 투자에 대한 고민을 여러분들과 조금은 더 깊게 공유해보는 주식 필살기 시간입니다. 요새 제일 핫한 주제 중에 하나가 스테이블 코인인 것 같아요. 제가 실전 투자 스터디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난 토요일 날 오프라인 세미나를 했었어요. 근데 거기에서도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질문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관심이 높은 주제인 것 같습니다. 뭐 관련해서 미국에서는 서클, 뭐 우리나라에서는 카카오페이, 주가 상승도 뭐 심상치 않은 상황이고요. 사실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남들이 그렇게 주목하지 않을 때 이거는 나름의 의미 있는 정부 정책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실전 투자 스터디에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아마 두 달 정도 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필살기 시간에는 이제 최근에 가장 핫해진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피디님 시작해 보실까요?
스테이블 코인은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두 달 전부터 나온 얘기인데 최근 들어서 핫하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일단 가장 핵심적으로 보면 미국, 우리나라 모두 다 이제 정책적으로 강조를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더더군다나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회사인 서클이 상장하자마자 정말 연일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핫해진 것 같습니다. 지난 유월 십칠일이죠. 미국 상원에서 스테이블 코인 규제 법안인 지니어스 액트가 육십팔 대 삼십으로 통과가 됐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그렇게 새로운 건 아닌 거고, 이미 트럼프 정부는 팔월까지 법안 서명을 목표로 해서 의회를 계속해서 압박했던 상황이고요. 이미 하원에서도 스테이블 액트라고 하는 유사 법안이 발의가 되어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러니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법안은 상원에서 통과된 법안이 하원에서 발의된 법안하고 조율을 거친 다음에 하원 통과를 하고 트럼프 서명이 있으면 발효가 된다라는 점에서 본격적인 제도화가 진짜 코앞에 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상원의 이 지니어스 액트하고 하원의 스테이블 액트는 유사한 법안이긴 한데 개념 차이가 약간 있어요. 상원의 지니어스 액트는 먼저 일단 길을 쭉 터주고 이후에 문제점을 보완하겠다라는 관점이고요. 하원의 스테이블 액트는 일단 꼼꼼하게 안전장치를 갖추고 나서 그 이후에 관리를 하겠다, 이런 관점입니다. 그래서 그냥 아주 쉽게 통과되기보다는 아마 약간의 좀 조율 과정은 필요할 것 같기는 합니다. 하지만 기본 입장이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적극적으로 제도화하겠다라는 거니까 말씀드린 대로 제도화는 이제 바로 코앞에 있는 상황이다 보면 될 것 같고, 덕분에 더더욱 핫한 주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클의 주가나 카카오페이의 주가를 보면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높은 것 같은데요. 찐쌤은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사실 이제 스테이블 코인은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산업화하기 좋은 그런 장점들이 있어요. 우선 소비자, 즉 사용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결제, 송금이 훨씬 더 저렴해질 수 있다는 매우 매력적인 포인트가 있고요. 공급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디지털 화폐 시장에서 공급자가 은행 seigniorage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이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이건 무슨 소리냐? 은행 seigniorage 효과가 뭐냐? 그냥 쉽게 말씀을 드려서 리얼 세상에서의 제도권에서의 은행은 예대 마진을 독점적으로 누리고 있잖아요. 예대 마진이라는 것을 독점적으로 가지고 있는데 이걸 말하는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 발행 회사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는데 요건 이자가 없죠. 대신에 통화에 peg를 시키기 위해서 단기 채권을 중심으로 해서 준비 자산을 사게 되는데 여기에는 이자가 발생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 제도권 금융시장에서 은행이 독점했던 예대 마진을 디지털 세상에서 이 발행 회사가 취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정부 입장에서도 유리한 측면이 존재를 하는데요. 특히 현재 미국처럼 채권금리 안정이 굉장히 중요한 나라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코인의 발행을 통해서 채권 매수를 부추길 수 있기 때문에 꽤나 유용한 정책이라고 볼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생각하면 디지털 세상에서 달러의 패권을 유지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유용한 정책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요자, 공급자, 그리고 관리자 모두 다 win-win-win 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증폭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win-win-win 한다고 하면 충분히 타당한 기대인 것 같은데요. 반대로 문제점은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모든 현상은 빛이 있으면 그림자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문제점이 있는데요. 이건 스테이블 코인의 시장이 만약에 확대가 굉장히 강하게 된다면 기득권과의 엄청난 충돌을 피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요거는 단순히 무슨 제도권 시장의 금융기관이 누리고 있는 그런 아주 단순한 정도의 기득권과의 충돌이 아닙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의 규모가 급속도로 커지게 되면 현존하는 통화정책에 커다란 문제점을 야기시킬 수 있거든요. 스테이블 코인의 기본적인 발행 구조는 예금, 현금을 유치를 해서 그걸로 국채 매입을 하고 이 매입을 담보로 해서 코인을 발행하는 구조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코인을 발행한다는 건 바로 통화량의 증가로 이어지는 거죠. 요거는 그냥 기존 제도권의 은행이 신용창출이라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와 똑같은 구조를 가지게 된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제도권 은행은 중앙은행으로부터 지급준비율, 재할인율 등의 장치를 통해서 규제를 받고 있고, 이게 사실은 중앙은행의 통화정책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기하급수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되게 되면 통화정책 자체가 작동하지 못하게 되는 어떤 금융 시스템적인 문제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시장이 너무 과열됐고 통화량을 좀 축소할 필요가 있어서 금리를 인상한다고 하더라도 실제 통화량이 감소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 입장에서 보면 금리가 상승할 때 예대 마진이 더 커지는 구조가 돼서 발행량을 더 늘릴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히 뭐 은행과 같은 기득권과의 충돌 이슈가 아니라 전체 금융 시스템 전체적인 이슈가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초기 성장의 기대감은 당연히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이게 얼마까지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확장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심사숙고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서클이나 카카오페이의 주가 급등은 이런 문제를 생각할 때 약간은 과도한 것이라고 보면 될까요?
당장은 그렇게 과도해 보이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초기 성장의 기대감은 충분히 현실적이고 대단히 높은 게 사실이거든요. 현재 스테이블 코인의 규모가 거래량을 기준으로 보면 전체 에프엑스 현물 거래의 한 일 퍼센트 정도 수준인 칠천억 불 정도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만일 이게 이십팔 년에 가정입니다. 십 퍼센트까지 성장한다고 하면 화폐 유통 속도를 삼으로 계산을 했을 때 이천이십팔 년이 되면 이조 달러 정도의 규모가 될 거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이 계산이 맞는 계산인지 아닌 계산인지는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만, 어찌됐든 이렇게 기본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의 규모 자체가 커진다고 하면 서클 같은 발행사 같은 경우에는 예대 마진이 성장만큼 고스란히 증가되는 것이기 때문에 분명히 높은 기대를 가질 수 있는 게 당연한 것 같습니다. 다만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같은 경우에는 구조적으로 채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제도권 시장에 귀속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경제 상황이 나빠지면서 금리가 현저하게 낮아지는 상황이 되게 되면 이 발행사의 이익 규모가 의외로 큰 폭으로 증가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은행이랑 똑같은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경기가 안 좋아지면 예대 마진이 축소되면서 은행의 실적도 나빠지거든요. 그거와 똑같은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어, 초기 성장 기대감 자체는 분명히 가져야 되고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만, 실제로 이게 이제 제도화되고 안정화되게 되면 금리 동향에 따라서 오히려 또 주가 등락이 결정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것까지는 서클의 이야기인 거고, 우리나라 이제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발행하려고 준비하고 있다고는 하는데, 이거를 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나 연구가 사실은 미국보다는 분명히 한두 걸음 뒤떨어져 있는 상황이 맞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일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나라 단기 채권 시장 규모가 그렇게 미국만큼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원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 규모가 달러 스테이블 코인보다는 확실히 작을 수밖에 없고 성장하기에도 현 시점에서는 제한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우선적으로 발행사는 제도권에 있는 금융기관한테 먼저 줄 거란 이야기가 있으니까 이 부분도 고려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만약에 주가가 급등하게 되면 이 급등한 흐름이 계속적인 급등으로 이어지기보다는 오히려 변동성을 높게 유지하는 형태로 전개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필살기 시간에는요, 최근에 가장 핫한 이슈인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려봤습니다. 아주 오래 고민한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 그래도 한 두 달 전부터 고민했던 부분이라서 환기 차원에서 여러분들께 약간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갑자기 막 지정학적 위기가 증폭되면서 시장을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 조금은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이 되기는 하는데요. 그런 상황일수록 저는 더더욱 여러분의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찐쌤 김진이고요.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찐생 여러분, 화이팅입니다.